자, 이번 시간에는 큰 수 단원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일단 우리 초등학교 3학년 교과서에서 네 자리 수, 그러니까 1000까지 공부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1000이 5개 있으면, 그죠? 5000. 6개 있으면 뭐 6000. 쭉 이렇게 해서 9개 있으면 9000까지 돼요. 그러면 9000 다음은 뭘까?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1000이 10개 있으면, 9개 다음 10개 있으면 9000 다음은, 우리 이제 9000 다음은 만이라고 부를 거예요. 자, 1000이 10개이기 때문에 1000 뒤에다가 0을 하나 더 써서 총 숫자는 5개, 5자리 수고요. 자, 쓸 때는 이렇게 1 뒤에 0 5개 해서 쓰거나 또는 숫자 1과 만이라는 글자를 같이 써서 표시를 할 수 있고요. 읽을 때는 만이라고 읽거나 만이 하나 있기 때문에 1만이라고 읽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만이라는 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바로 전에 얘기했지만 만은 9000보다는, 그쵸, 1000이 하나 더 있는 수예요. 1000이 큰 수입니다. 그러면 9900보다는 여기가 900이죠. 그러면 9000보다 1000이 크다 그랬는데 이미 900이 있어. 아, 그러면 9900보다는 100이 큰 수구나. 그럼 9990보다는, 그쵸, 10이 큰 수가 될 거고 9999보다는 1 큰 수가 되겠죠. 그래서 옆에 그림에서도 1000짜리 모형이, 수 모형이, 그쵸, 10개 있는 게 바로 만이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그동안 네 자리 수까지 많이 사용하고 공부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이제 다섯 자리 수, 만까지 쓰는 방법을 좀 살펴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만이 4개, 천이 2개, 백이 5개, 10이 7개, 1이 6개인 수는, 그쵸? 이거 다 합해서 만이 4개니까 4만, 천이 2개니까 2천, 백이 5개니까 500, 10이 7개니까 70, 1이 6개니까 6이라고 이렇게 이어서 쓸 겁니다. 그리고 읽을 때는, 그렇죠, 4만 2천 576이라고 읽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42,576의 각 자리마다의 그 숫자들과 그 숫자가 실제로 나타내는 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만의 자리에는 그쵸, 숫자 얼마? 4가 써 있고요. 천의 자리에는 그쵸, 2, 100의 자리에는 5, 10의 자리에는 7, 1의 자리에는 6이 써 있고 합쳐서 42,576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만의 자리에 숫자 4가 써 있는데 이 4가 실제로 그냥 4인지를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쵸? 아니죠. 여기 설명에도 나왔지만 만이 4개 있단 말이죠. 만이 4개라는 거는 그쵸? 만, 2만, 3만, 4만이 되는 거고요. 천의 자리에 숫자 2가 써 있다고 해서 실제로 그냥 2를 나타내는 건 아닙니다. 천이 2개 있는 거니까 2000. 100의 자리에 써 있는 숫자 5는 그러면 실제로는 그렇죠. 105개를 의미하니까 500. 10의 자리에 있는 숫자 7은 10이 7개 있음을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70. 그리고 1의 자리에 있는 숫자 6은 1이 6개 있는 걸 얘기하니까 실제로는 6을 나타내겠죠. 아, 그래서 42,576은 4만과 2천과 500과 70과 6이 합쳐진 수다라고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시오 라고 했네요. 자, 만은 9,999보다 네모 큰 수입니다. 만은 9,999보다 그렇죠? 1 큰 수입니다. 자, 그리고 또 만은 9,990보다는 네모 큰 수입니다네요. 9,990보다는 그렇죠? 10 큰 수이고요. 자, 그리고 만은 네모보다 100 큰 수래요. 그러면 만보다 100 작은 수 9,900이겠죠?
자, 뿌나는 다음과 같은 모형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뿌나가 가지고 있는 돈은 모두 얼마입니까? 그랬네요. 자, 지금 돈 모형이 1,000원, 10,000원, 그리고 100, 10, 1 이렇게 써있는 동전들, 그러니까 지폐랑 동전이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10,000원짜리가 두 장이에요. 10,000원짜리 두 장이면 20,000원이고 1,000원짜리가 지금 그쵸, 5장이죠. 1,000원짜리가 5장이면 5,000원. 100원짜리 동전이 지금 3개 보이네요. 그러면 300원. 10원짜리가 1개 있으니까 10원. 1원짜리가 5개 있으니까 5원. 그럼 다 합하면 25,315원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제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래요. 자, 이거 일단 읽어볼까요? 그치? 1, 10, 100, 1000, 만 해서 읽으면 되는 거죠. 97,640에서 만의 자리 숫자는 그쵸, 9죠. 그리고 이 9가 실제로 나타내는 값은 9만이래요. 아, 이것처럼 다른 칸도 채워보라는 얘기인 것 같네요. 자, 그럼 또 봅시다. 천의 자리 숫자는 그쵸? 지금 7이고요. 이 7이 실제로 나타내는 값은 그쵸? 7천이 될 거고, 100의 자리 숫자는 6이고 이 6이 실제로 나타내는 값은 그쵸? 100이 6개 있는 거 600이고요. 10의 자리 숫자는 4. 실제로 나타내는 값은 40. 1의 자리 숫자는 저 0이네요. 그러면 실제로 1이 0개 있는 거니까 나타내는 값은 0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만을 넘어서 10만, 100만, 1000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만이 10개면 말 그대로 만이 10개니까 만 뒤에다가 0을 하나 더 써서 쓸 거고요. 또는 한글로 만이 10개니까 만이 10개다 해서 만이라는 한글과 10이라는 숫자를 같이 사용해서 쓸 겁니다. 그리고 읽을 때는 그치, 만이 10개 모여서 10만이다. 자, 그럼 만이 100개면 만 뒤에다가 100개 모였으니까 0 두 개를 더 써줄 거예요. 또는 만이 100개인 거니까 그쵸? 이렇게 쓰고 읽을 때는 100만이라고 읽을 겁니다. 자, 그리고 만이 1000개면 만 뒤에다가 1000, 1000이니까 0을 몇 개? 3개 더 써줄 거고요. 또는 만이 1000개다라는 의미로 요렇게 표시를 하고 읽을 때는 천만이라고 읽을 겁니다. 자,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만을 기준으로 만이 10개니까 10에 해당하는 0 하나를 뒤에 써주면 만이 10개인 10만이 되는 거고, 만이 100개면 100에 해당하는 0 2개를 만 뒤에 써주면 100만이 되는 거고요. 만이 1000개면 만 뒤에 1000에 해당하는, 그쵸, 0 3개를 써주면 만이 1000개, 그래서 1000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쵸, 10만에서 100만으로, 100만에서 1000만으로는 전부 몇 배씩? 10배씩 차이가 난다는 거. 자, 그럼 봅시다. 만이, 예를 들어 이제 만이 1257개면 어떻게 쓰냐는 거죠. 만이 1257개면 만이 1257개니까 1257 그대로 쓰고 뒤에다가 만에 해당하는 0 4개를 붙여주면 돼요. 그러면 또는 쓸 때 수가 너무 많아서 힘들다. 그러면 이렇게 1257만이라고 써줘도 되는 거죠. 읽을 때는 1257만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천만 단위까지 수에서 각 자리 숫자가 나타내는 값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일단 여기 그쵸, 수가 큰데 이거 뭐라고 읽을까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 우리 뒤에서부터, 맨 뒤에서부터 읽으면 돼요. 맨 뒤가 1의 자리라는 건 알고 있을 거예요. 그쵸? 1. 그 다음이 그치, 10의 자리. 그 다음이 100의 자리. 그 다음이 1000의 자리. 그리고 그 다음부터가 만의 자리가 시작되는데 첫 번째는 만이 1개부터 9개까지 1만의 자리고, 만이 이제 10개부터는 한 자리 더 올라가죠. 그래서 만이 10개 모였을 때부터 10만 자리, 그 다음은 만이, 그치, 또 10개 모여서 100개 모이면 여기가 100만의 자리, 그리고 만이 1000개 모이면 여기가 1000만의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럼 읽을 때는 1265만 이라고 읽으면 되죠. 자, 그럼 봅시다. 각 자리 숫자랑 나타내는 값을 한번 살펴보자는데요. 천만 자리는 지금 일단 숫자는 그쵸? 1이고요. 100만 자리는 2, 10만 자리는 6, 1만의 자리는 만의 자리는 5. 그리고 뒤에 천의 자리, 100의 자리, 10의 자리, 1의 자리는 0입니다. 자, 그랬을 때 천만의 자리 숫자 1이 실제로 나타내는 값은 그냥 1이 아니죠. 실제로는 천만을 나타내니까 아유, 0이 많습니다. 0이 7개나 붙는 아주 큰 수를 큰 값을 나타내고요. 100만의 자리 숫자인 2도 그냥 2를 나타내는 게 아니죠. 실제로는 100만이 2개인 거, 200만. 그래서 여기도 0이 많아요. 0이 6개나 됩니다. 실제로는 200만을 나타내고요. 10만의 자리 숫자 6도 그냥 6이 아니라 60만을 나타내는 거죠. 그리고 만의 자리 숫자 5도 실제로는 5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1265만은 1000만과 200만과 60만과 5만이 합쳐진 수라는 거 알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문제를 몇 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 넣으래요. 자, 만이 12개면 뭐라고 쓰면 좋겠어요? 만이 12개면 그쵸? 만이 12개니까 12 뒤에 0 4개 붙여주고, 또는 만이 12개인 거니까 12만이라고 쓰면 되고요. 읽을 때는 72만이라고 읽습니다.
자, 그럼 만이 940개면 940 뒤에 만을 의미하는, 그죠, 0 4개를 붙여주거나 또는 만이 940개니까 940만이라고 쓰면 되는 거죠. 읽을 때는 940만이라고 읽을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제. 다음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넣으래요. 자, 지금 보니까 7164만이에요. 자, 그러면 10만의 자리 숫자는 10만의 자리 숫자면, 그쵸, 여기 10의 자리 아닙니다. 여기 10만의 자리죠. 숫자는 얼마? 6입니다. 7은 7 여기 있죠. 7은 그쵸, 그냥 천의 자리 아니죠. 천만의 자리인 거죠. 그래서 7은 천만의 자리 숫자입니다. 자, 그럼 1은 여기 1이네요. 1은 100만의 자리 숫자니까 실제로 나타내는 값은 만이 100개 있는 거 100만을 나타냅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자, 이거 일단 읽어볼까요? 얼마죠? 일십, 백, 천, 만, 10만, 100만, 1000만. 2334만이네요. 2334만에 대하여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래요. 일단 1000만의 자리 숫자는 그쵸, 2죠. 100만의 자리 숫자는 3, 10만의 자리 숫자는 역시 3, 그리고 만의 자리 숫자는 4네요. 그러면 이 숫자들이 실제로 나타내는 값은 1000만의 자리 숫자 2니까 실제로 2000만이겠죠. 2000만. 100만의 자리 숫자 3은 실제로 300만이겠죠. 300만. 10만의 자리 숫자는 30만을 나타낼 거고, 마지막으로 만의 자리 숫자는 그쵸, 실제로는 4만을 나타내겠네요. 자, 여기까지 천 다음 천이 10개 모이면 만, 그 다음에 또 10개면 또 만이 10개면 10만, 또 그러니까 만이 100개 모이면 100만, 만이 1000개 모이면 1000만 자리까지 좀 큰 수들을 알아봤습니다.